내가 어떤 사람을 계속 뺏어오거나 아니면 빼앗기 위해서 아까 성형 말씀하셨는데 갑자기 그런 말이 생각나네요.
네네.
아픈 성형도 다 견뎌내실 수 있는 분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개인 채널로 여러분 이렇게 유튜브로 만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저는 송파하고 여기 양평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금국화도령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용기 내서 시작해주신 만큼 앞으로 시청자분들께 많은 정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그래서 처음 촬영이신 만큼 제가 좀 사주를 한번 드려보고 선생님이 좀 신년 운세를 봐주시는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네. 네. 네네.
제가 생년월일을 한번 드려볼 테니까 선생님이 그냥 평소에 점사 보시는 대로 나오시는 대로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제가 가져와 본 인물은요.
네.
일단 1972년생이시고요.
네. 그러고소사 오냐 임자생에는 7월 25일에 여인이어 있습니다. 이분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화가 많으신 분이에요.
네네. 아, 진짜요?
네, 내가 속에서 화가 많아야 되고 몸에 칼을 많이 대야 되는 사주를 갖고 태어나신 분이에요, 봤을 때는.
아,
그래서 왜 나라의
네네.
후궁 아니면 후궁? 아니면 내가 조금 어디서 지위적으로 높이 있어야 된다는 사람으로 나와져요.
음,
그래서 근데 이 사람은 살면서 조심해야 되는 거는 내가 항상 옥에 갇힐 수 있는 수준은 항상 있다. 그래서 내가 그렇게 되면 삶이 그렇게 평탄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네네.
근데 왜 이분을 봤을 때 화려한 게 많이 보여요.
네네. 아, 화려한 게요.
네.
네네.
자, 우리가 말하는 뭐 카메라 앞에서 쓴다? 이런 것보다도 약간 술 냄새도 나는 것 같고 어디에 이렇게 좀 화려하게 계셨던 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럼 이분의 성격 같은 거를 좀 봐주신다면 좀 어때 보이시나요?
되게 이중인격이다. 그리고 내가 하대하는 면모들이 너무 많다. 그리고 이분 같은 성향은 내가 꼭 이거를 해야 된다고 예를 들어서 했었을 때는 무조건 하고 보시는 성향.
네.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가 이거를 꼭 이뤄내고 만다는 여인으로 보여져요.
음,
조금 우리가 조금 독한 면도 좀 있어요. 장희빈 같은 성격?
아, 네네네.
그런 면모가 좀 있습니다.
한번 목표를 좀 잡으면은 진짜 끝까지 한번 이뤄낼 때까지, 네.
네. 그쵸. 자기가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라도.
어떻게 보면 좀 무서운 <laughs> 그런 사주네요.
그쵸, 그쵸.
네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의 올해 신년 운세를 선생님 한번 봐주신다라면은 좀 어때 보이실까요?
올해는 이분이, 내가 올해는 조금 높이 되고 귀의돼야 된다는 사주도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올해는 몸수 건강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네.
그리고 내가 어떤 구설수에 휘말리지만 않는다면 괜찮으신데, 좀 이분을 좀 향하는 눈길들이 너무 많아요.
네네네.
조금 조용조용하게 뭔가 이런 뒤에서 모사를 꾸민다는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동안 만약에 본인이 좀 잘못하고 사셨다면 그분들한테 좀 사죄하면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왜냐면 본인이 올해는 만약에 내가 이런 뭐 옥에 갇히거나 그런 건 없으실 수는 있겠지만 또 잘못하면 내년으로 내가 옥에 크게 갇힐 수가 있거나 아니면 올해도 내가 옥에 갇힐 수는 올해 한 8, 9월 달 정도?
네네. 아,
빠르면 음력 7월?
음, 네네네.
요 정도로 보여지니까 내가 만약에 뭔가 잘못하고 있으면 지금이라도 사죄하시고 몸 좀 관리했으면 좋겠어요. 칼을 많이 대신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 얼굴 하악 쪽으로 지금 뭔가 발음이 부족하신 건지 뭔가 다치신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게 좀 보여지기는 합니다.
네네. 그래요. 칼을 댔다는 건 얼굴을 좀 고쳤다? 이런 걸까요?
그렇게도 보일 수가 있고 사고수가 있으셔서 그럴 수가 있고 이분은 원래 몸 자체에 내가 칼을 많이 대고 있어야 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아, 아, 그래요?
보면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은 올해, 내년 좀 관재수도 좀 보이시는 거네요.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높죠.
내년에요.
올해도 들어와는 있지만 내가 어떻게 저렇게 좀 피해갈 수 있거나 아니면 정말 들어가거나 둘 중에 하나로 보여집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보면 올해, 내년에 좀 위기가 찾아올 수도 있는 걸로 보이네요.
그쵸. 화제의 인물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당연히 좋은 쪽이 아니라 좀 안 좋은 쪽으로.
네, 그쵸, 그쵸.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이 좀 하고 계시는 일 쪽에서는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 선생님?
왜 이분을 봤을 때 하고 있는 건 없어. 어떻게 보면 백수 아닌 백수신데 좋은 건 혼자 다 하고 치장할 건 치장 다 하고 안방 마님인데 마님보다도 더 뛰어넘으려고 그래.
음, 네네네.
자, 우리가 보면 회장님의 사모님인데 자기가 회장처럼 하고 다니거나 내가 조금 뻥을 치거던가 아니면 내가 입으로 다 놀리면서 살아가야 되는 사주기도 해요.
아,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사람 직업은 딱히 없어 보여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럼 어떻게 보면 좀 누군가의 좀 능력이나 위치를 이용을 하는,
네. 이 사람은 평생 그렇게 살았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내가 어떤 사람을 계속 뺏어오거나 아니면 빼앗기 위해서 아까 성형 말씀하셨는데 갑자기 그런 말이 생각나네요.
음, 네네.
아픈 성형도 다 견뎌내실 수 있는 분인 것 같아요.
아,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는요?
예. 그래서 좀 그렇지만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내가 싫은 사람도 솔직히 동침을 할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해요.
음, 아, 진짜요? 목적을 위해서.
내 목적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실 분이에요.
진짜 무서운데요.
예, 무서우신 분이네요.
어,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럼 이분 좀 사주를 보실 때 좀 이 남자복 아니면 뭐 이렇게 배우자복 이런 건 좀 어떻게 보이세요?
네. 배우자가 이분 때문에 솔직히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분은 내가 어떤 천년배필 만년배필이라고 살아가는 사람이 없어.
아, 그래요?
지금 내가 이 사람이 남편이 있다고 하셔도 내 남편이지 내 남편보다도 내가 어떻게든 내가 조금 이용해 먹을 수 있는 사람?
남편조차도요?
네, 좀 그런 면모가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럼 좀 일부 종사가 어려운 팔자로도 볼까요?
이분은 지금도 수많은 남자를 거느리고 있다는 걸로 보여져요.
아, 진짜요?
네.
그게 사주에 좀 들어있는 건가요? 이렇게 여러 남자를 좀 이렇게 만나야 되는?
뭐 우리가 사주에 도화살이 있다, 역마살이 있다는 사주는 아니지만 이 사람 타고난 팔자 자체가 좀 그렇게 자기가 좀 변질된 것 같아요.
네네네.
좀 나쁘게.
음, 아, 진짜요?
예.
그럼 앞으로도 어떻게 보면 남자가 계속 끊이지가 않을까요, 이분은?
근데 말년은 그렇게 제가 봤을 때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네.
좀 이게 지금까지 했던 게 좀 화로 돌아올 수도 있는 느낌인 거네요.
음. 그쵸. 근데 이 사람이 외로우실 거예요, 많이. 그러니까 충족을 못하고 사셨을 거예요, 봤을 때.
외롭다. 아, 그래요?
네.
아,
내가 지금 솔직히 이 정도라면 억만장자는 아니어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사시는데 봤을 때는 이렇게 이런 거는 참 많으신데 외로운지 모르겠어요. 지켜야 될 게 많아서 그러신 것 같아요, 봤을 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또 가져와 본 인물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 되게 좀 올해 내년 또 이렇게 좀 조심도 하셔야 될 것 같고 좀 무서운 그런 성격을 가지신 분 같아요.
네, 네. 음, 네네.
이야기 나눠보니까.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이게 인물을 궁금해 하실 텐데 오늘은 제가 여기서 말씀을 못 드리고 영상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과 한번 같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첫 촬영 너무 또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